오늘 봉독해 드린 말씀 예, 호세아 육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의 제목은 육이오의 교훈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은 육이오가 발발한 지 육십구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우리 민족은 천구백사십오 년 제이 차 세계대전이 연합군의 승리로 끝나자 일제의 압박으로부터 자유해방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미국과 소련의 양군이 우리나라의 삼팔선을 기점으로 해서 분할 점령함으로 말미암아 남북 분단의 비극이 생기게 됩니다. 이 비극의 극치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에 북한 괴뢰군의 남침을 감행함으로써 급기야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이때 당시 우리 군인들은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많은 군인들이 주말을 맞이해서 휴가를 맡아서 각 가정으로 돌아간 상태였고, 또 그뿐만 아니라 미군들도 거의 철수한 상태였습니다. 그때 당시 육이오가 터졌을 때 저희 어머님의 첫 번째 오라버님 되시는, 저희로 말하면 외삼촌이 되시죠. 그분이 군대에 계셨는데 여전히 어느 군인과 마찬가지로 휴가를 맡아서 가, 가정에 돌아와 있었습니다. 그럴 때 육이오가 터진 후에 급히 부대에 다시 들어가서 전쟁 준비를 하게 되었고, 전쟁이 일어난 후에 저희 부친께서는 이십 대 초반이었는데 어느 모 부대에 들어가서 전쟁 난 대한민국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 군인인 사령관 앞에 책상 앞에 서서 세 번째 오른쪽 세 번째 손가락을 입으로 넣어서 입에 넣어서 깨물고 거의 삼, 어, 어, 삼분의 일이 살점이 뛰어나가는 뚫렁뚫렁하고 뼈까지 으스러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 혈서를 써서 내 조국을 위해서 이 몸 하나 바치겠습니다 해서 전쟁터에 투입된 후에 백만 부대 고지에서 혁혁한 공로를 세우고 대한민국 이승만 대통령이 하사하는 금성무군훈장을 받기까지 했습니다. 불의의 습격을 당한 우리 국군은 물론이거니와 정부나 민간인들까지 낙동강 이남으로 후퇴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유엔 안전보장이사회는 북괴의 행위를 침략으로 규정하고 즉각 유엔군을 동원하는데 미군을 주력으로 해서 열여섯 개국의 연합군이 한국군을 도와서 반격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한 가지 기적적인 사실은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열리고 있을 때 에, 거기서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는 소련 대표는 회의장으로, 회의장으로 향하던 도중에 그 차가 엔진 고장으로 인해서 이사회에 참석할 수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단 한 가지는 그때 당시에 미국의 이십사 사단이 가까운 일본에 주둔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엔군이 드디어 압록강까지 반격을 하였으나 중공군이 의용군들을 편성하여서 북한 괴뢰군들을 도와가지고 소위 인해 전술로 유엔군을 대항하여 다시 서울로 밀고 들어오게 됩니다. 당시 극동군의 총사령관인 맥아더 장군입니다. 만주까지 폭격을 감행할 것을 주장하고 나섰는데 이때 이 중대한 발의가 성사되었다면 아마 우리나라는 통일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전쟁을 확대하는 데 있어서 참전국의 동의를 얻어야만 하는 상황이고 군사행동을 하는 데 있어서 미국의 본국 정부의 승인을 얻어야 되는데 승인을 얻지 못해서 결국은 맥아더는 결국 그 뜻을 이루지 못하고 종래 해임을 당하게 됩니다. 중공군의 인해 전술에 인해서 유엔군의 기계화 전술에 의하면 아군의 전세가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를 내려가고를 몇 번씩 반복하는 가운데 군인들과 그 다음 일반 사람들도 많이 사상자가 나게 됩니다. 육이오 일주년을 맞이해서 소련의 제안으로 양군이 미국과 소련군이 삼팔선에서 휴전회담이 열린 지 이 년 후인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에서야 휴전협상이 성립되었고 오늘에 이르게 됩니다. 제가 잠깐 표를 준비했습니다만 육이오 때 십육 개국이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참전을 했습니다. 십육 개국을 소개한다면 미국과 영국, 오스트레일리아, 카나다, 네덜란드, 뉴질랜드, 프랑스, 터키, 필리핀, 태국, 그리스, 에티오피아, 콜롬비아, 남아프리카 공화국, 벨기에, 룩셈부르크의 그 열여섯 개국이 군인들을 파병을 했고, 군인들 파병 대신에 의료를 지원한 나라가 스웨덴, 인도, 덴마크, 노르웨이, 이탈리아 이렇게 해서 에, 에, 참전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미국 군인들이 이 참전을 했을 때 몇 명이 참전을 했냐면요, 미국 군인들이 삼십만 이천사백팔십삼 명이 참전했습니다. 대한민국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그 중에 미군들이 죽은 사람이, 사망한 사람이 삼만 육천구백사십 명이고 부상자가 삼천칠백삼십칠 명이고 실종자가 이만 팔천, 아, 삼, 삼만, 삼천칠백삼십칠 명이고요. 영국은 만 사천백구십육 명이 참전했는데 천칠십팔 명이 사망했습니다. 오스트리아는 이천이백팔십이 명이 참전해서 삼백삼십구 명이 사망했습니다. 캐나다는 육천육백십사 명이 참전을 해서 삼백십이 명이 사망했습니다. 네덜란드는 팔백십구 명이 참전해서 백이십 명이 사망했습니다. 뉴질랜드는 천삼백팔십구 명 참가해 이십삼 명이 사망, 프랑스는 천백십구 명이 참전, 이백육십구 명이 사망, 터키는 오천사백오십오 명이 참전, 칠백사십일 명 사망, 핀란드는 천사백구십육 명이 참가, 백십이 명 사망, 태국은 천이백구십사 명이 참가, 백이십구 명 사망, 그리스는 천이백육십삼 명이 참가, 백구십이 명이 사망, 에디오피아 아프리카는 천이백칠십일 명이 참전, 백이십일 명이 사망, 콜롬비아는 천육십팔 명이 참전, 백육십삼 명이 사망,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팔백이십육 명이 참가, 삼십사 명이 사망, 벨기에는 구백 명이 참가해서 구십구 명이 사망했으며 룩셈부르크는 사십사 명이 참가해서 두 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한국군은 십삼만 칠천팔백구십구 명이 사망했고 사십오만 칠백사십이 명이 부상을 당했고 실종이 이만 사천사백구십오 명이 실종을 당했습니다. 이 십육 개국 중에서 미국이 삼십만 이천사백팔십삼 명 참전 가운데 삼만 육천구백사십 명의 그 젊은 피들이 우리 대한민국 자구, 자유를 위해서, 해방을 위해서 참전하고 희생을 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육이오 동란은요, 그 기념일을 맞이할 때마다 더 그때를 우리가 회상하면서 교훈을 삼아야 될 줄 압니다. 분명히 육이오는요, 정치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뿐만 아니라 종교적으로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가져다 줍니다. 첫 번째, 육이오 동란은 민족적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임을 우리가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인류 역사를 살펴볼 때요, 범죄한 민족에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징계를 내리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해방을 맞아야 하는데 정신을 바짝 차리고 서로 돕고 우리가 협력하면서 아름다운 나라를 건설해 나가야 할 텐데 오히려 우상 숭배가 더 만연했습니다. 당파 싸움과 모략과 중상과 탐관오리, 사-, 부정부패가 뭐 그 도를 넘을 정도로 너무나 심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범죄할 때는 하나님이 뭐, 하나님은요, 모르는 아수르나 바벨론 등을 들어서 징계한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여러 번 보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북한의 인민군뿐만 아니라 중공군을 막대기로 들어서서 우리 대한민국의 육이오라는 전쟁을 허락하셔서 우리 대한민국의 하나님께 그 범죄에 대한 벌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국가적인 것만이 아니라 개인적으로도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그럴 때 하나님은 사랑의 매를 드십니다. 성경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주께서 그 사랑하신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니라 그랬어요. 그분입니까? 성경 이사야서 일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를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그랬습니다. 또 성경 이사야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여호, 여호와 뭐라 했습니까? 여호와 께서 말씀하실 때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이 말씀하셨어요. 호세아 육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에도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돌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매맞기 전에 하나님께 돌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육이오 동란은 우리 민족의 시련기였음을 교훈으로 우리가 삼아야 될 줄 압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로 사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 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시련과 시험을 겪은 다음에 온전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성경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여러분 인생을 살아오는 동안에 참으로 어렵고 힘든 고난의 길을 또 시험의 길을 누구나 겪어봤을 줄 압니다. 또 앞으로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이 시련과 고난이 없다고 우리가 장담할 수 없습니다. 때로는 우리는 가정을 통해서, 남편을 통해서, 아내를 통해서, 자식을 통해서, 부모를 통해서, 일가 친척을 통해서 우리가 시련을 당할 수 있고 시험을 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이와 같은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 감당치 못할 시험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케 하시니라.
성경 로마서 오 장 삼 절로 사 절 말씀에도 이와 같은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환난은 우리가 에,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니라. 세 번째로 육이오 사변을 통해서 시련 후에 하나님의 복이 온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찬송가에 보면 그런 찬송이 있습니다. 어두운 후에 빛이 오고 소낙비 후에 햇빛이고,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런 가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반드시 면류관이 있는 것이고 한국의 부흥과 역사에도 고난과 시련이 따랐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복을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세계 이백 개의 나라가 있는 나라 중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경제 대국 십 위권 안에 듭니다. 근데 현 정부 들어서 십칠 위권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럼 우리 대한민국은 지도를 펴볼 때 땅덩어리도 너무나 적습니다. 인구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올림픽에 나가면요, 우리 대한민국이 꼭 십 위권 안에 듭니다. 때로는 칠 위를 하기도 하고 때로는 오 위를 하기도 합니다. 이 작은 나라를 하나님께서 세계 여러 나라에 우뚝 세워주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애국가를 부를 때 어느 나라에도 없는 가사가 있잖아요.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아무리 불교 신자를 할지라도 스님을 할지라도 그 부분에 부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하는 사람은 없어요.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가 만세가 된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나라를 영원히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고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는 자들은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나니 그랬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에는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은 견디어 낸 자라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유대한에 살아야 했다는 거, 자유대한에서 우리가 태어났다는 거, 그리고 마음껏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거, 또 자본주의를 넘던 우리가 누릴 수 있다는 거 우리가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아버님이 살아계신 그곳에는 어느 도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 설교하는 것 중에 좀 민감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동영상으로 나가게 되면 북한에 있는 우리 가족들에게 해를 끼칠까 봐 제가 도시 이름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 아버님 집에서 이렇게 시야를 두고 쭉 집도 그렇게 많지 않지만 이렇게 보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다 저희 아버님의 땅이라 할 정도로 이렇게 부자였어요. 그러나 김일성 체제가 들어선 후에 집도 다 뺏기고 땅도 다 뺏겼습니다. 잘 아는 바와 같이 교회가 문이, 문을 닫았습니다. 특히 저희 할아버님께서, 친할아버님께서는 장로님이셨습니다. 믿는 가정이라 부르조아 집안이라 해서 말할 수 없는 핍박과 고난을 당했습니다. 이렇게 하다가는 여기서 살 수 없다 해서 저희 아버님이 장남이시기 때문에 온 가족이 회의를 눌러서 너만이라도 남한으로 내려가서 공부하고, 공부하거라. 이제 어느 때가 되면 통일이 되든지 아니면 서로 오고 가는 길이 열리게 되면 우리가 다시 만날 것이다 했는데 사십 년이 넘도록 만나지 못하다가 천구백구십 년도에 사십 몇 년 만에 북한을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말할 수 없는 비통한 가운데 북한 우리 식구들이 저희 고모와 또 고모부와 그뿐만 아니라 삼촌들이 거기서 살고 계시죠. 거기 한 분이 한국으로 말하면 안전부에 또 보위부에 고위 직을 갖고 있습니다. 과장급 정도, 부장, 과장급 정도 돼, 부부장급 정도 됩니다. 그분에게 들은 얘기입니다. 물론 중에 들은 분도 계시지만 저에게 그런 말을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 초부터, 그때는 김영삼 정부 때입니다. 그때부터 대한민국의 고시원에 김일성 장학금 받는 사람을 일 년에 천 명씩 장학금을 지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 사람들이 이제 사회에 적극적인 역할을 할 때 이십 년 내지 삼십 년 후면은 대한민국은 자기들의 총칼 대포 하나 안 쏴도 다 적화시킬 수 있고 통째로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현 대한민국 돌아가는 상황을 볼 때에 정치계나 종교계나 법조계나 군부에나 교육계나 어느 곳에 이 종북 세력이 안 들어간 자리가 없습니다. 그뿐입니까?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일 날 전라남도 광주에서 광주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때 당시에 수백 명이 광주에 파견했다는 겁니다. 특수원 훈련, 한국으로 말하면 공수특공대 같은 그런 특수부대를 갖다가 한국에 보냈다고 합니다.
함경북도에 가게 되면 오일팔 사건 때 북한에서 파견한 인민군들의 묘가 이름이 새겨진 묘가 사백팔십, 사백구십 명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절대로 북한은 믿을 존재가 아닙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육이오 이후에 삼천 번의 도발이 북한으로부터 남한에 주어졌습니다. 판문점 도끼 만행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미군 군인 갖다가 도끼로 북한 군인이 찍어 죽어서, 죽여서 한바탕 전쟁이 날 뻔했습니다. 그뿐입니까? 칼기 폭파 사건이 있었습니다. 미얀마 아웅산 사건이 터졌습니다. 천안함 폭침이 있었습니다. 연평도 포격이 있었습니다. 휴전, 휴전선 목함지뢰 폭파가 있었습니다. 그 외에는 말도 못하는 탄도미사일과 무서, 무시무시한 미사일들을 날려보내서 대한민국을 위협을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도 북한에는 백삼십 명의 정규군이 있고 육백만 명의 예비병력이 있고 육십 개 이상의, 육십 개 이상의 핵이 있습니다. 그리고 천 발의 탄도미사일이 있고 칠천 명의 사이비 부대가 있으며 팔십 척의 잠수함이 있고 이십만 명의 특수부대가 호시탐탐 대한민국을 노리기 위해서 지금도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오늘 마지막 네 번째로 육이오 동란은 우리로 하여금 항상 깨어있을 것을 경고해주는 교훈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번 육이오 동란은요, 예고 없이 갑자기 닥쳤습니다. 언제나 전쟁은 갑자기 닥칩니다. 여러분, 육이오는 우리나라는 아무런 준비도, 준비도 하지 않은 상태였어요. 중요한 것은 육이오 동란은 끝난 것이 아닙니다. 종전이 아닙니다. 아직도 시작입니다. 아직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휴전만 했을 뿐입니다. 쉬고 있을 뿐입니다. 다시 싸울 수 있는 전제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공부하는 학생이나 농구하는 농부나 사업이나 장사하는 사람이나 누구든지 준비해야 돼요. 건강도 준비해야 되겠고 우리가 죽음도 준비해야 되는 것이 마찬가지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신앙생활을 잘 준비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언제 시험이 찾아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 말씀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하십니다. 마음은 원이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셨습니다. 성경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일 절 말씀에 보면요, 뭐라 했냐면 형제들아, 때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가 쉴 것이 없음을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묶어서 말하면요, 육이오는 민족적인 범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라 하는 거예요. 지난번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방문했습니다. 광화문 사거리를 지나가는데 많은 애국자들이 미국 국기와 태극기를 들면서 환영하는 반면에 반대편에 반대를 하는 자들은 트럼프 대통령 차가 지나갈 때 물병과 쓰레기와 계란을 막 투척했습니다. 지금 한국 현 상황은요, 미국의 성조기를 태우면은요, 수십 개 태워졌는데도 누구 하나 입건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인공기, 그 중에 어떤 하나 애국자가 인공기를 하나 태웠다고, 태웠다고 그대로 붙잡아갔습니다. 조사를 했습니다. 성조기를 태우면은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경찰이 옆에 있는데도 제재를 하지 않습니다. 인공기를 태우면 즉시 경찰이 투입돼가지고 그들을 체포해갑니다. 이스라엘 나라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왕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섬길 때에 백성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나라를 다스리지 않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 왕을 죽였습니다. 그 나라에 하나님께서 징벌을 가했습니다. 그러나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선 말씀을 준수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뜻대로 지켜나갈 때 하나님 그 나라를 번성케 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육이오는 민족적인 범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요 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우리 민족에게 복을 주시려고 단련시키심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육이오는 항상 준비하고 깨어있을 것을 경고하는 신호탄으로 알고 이를 교훈 삼아서 신앙생활을 우리는 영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울러 우리는 개인적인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채찍이 오면 시련과 연단을 잘 이겨낸 사람에게는 복이 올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는 언제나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고 무엇보다도 내 조국, 내 부모 형제가 있는 대한민국에서 늘 기도하는 애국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